네, 삼십사 번 가겠습니다. Development can get very complicated and fanciful. 자, develop이요. 전개, 개발이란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개부라고 했어요. 전개부가 뭐예요? 펼쳐지고 있는 그 부를, 펼쳐지고 있는 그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초반에 그 부분 있잖아요. 자, 전개 부분은 can get very complicated. 매우 복잡할 수 있고요. And fanciful. Fancy는 굉장히 그 화려한, 빛나는 혹은 별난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매우 별날 수가 있어요. A fugue by Johann Sebastian Bach illustrates. 자, 요한 세바스찬 바하에 의해서 만들어진 푸거는 보여준대요. 설명한대요. How far, 얼마나 많이 this process could go, 얼마나 멀리 이 과정이 갈 수 있을지. 그 과정이 간다는 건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이 과정이 효과를 보일 수 있을지. When a single melodic line, sometimes just a handful of notes, was all that the composer needed to create a brilliant work. 뭐 했을 때 단지 하나의 멜로디 라인, 때때로는 한 줌의 음표, 아주 적은 양의 음표가 그 전부였을 때요. 어떤 전부? 그 작곡가가 그 작품을 만드는데 필요로 했던 전부였을 때. 다음에 얘는 꾸며주고 containing lots of intricate development within a coherent structure. 자, 포함하는 많은 복잡한 전개부를 포함하고 있는 그 작품이었는데 얼마 안 필요했던 거예요. 전개부를 우리 일관된 구조 속에서 많은 전개부를 포함하고 있었던 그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에 작곡가가 필요로 했던 것은 그저 몇 개의 음표 그리고 하나의 멜로디 라인이 전부였을 때. 우리 푸가는요, 그런 예시를 제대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푸가가 음표가 얼마 없고 그 멜로디 라인이 얼마 없는데 그 복잡한 전개부 내에서 어, 그 작곡가는 몇 개 안 되는 요소를 가지고 얼마나 잘 표현했는지 보여주는 한 예시라고 합니다. 자, Ludwig van Beethoven famous Fifth Symphony provides an exceptional example of. 자, 베토벤이에요. 베토벤의 유명한 오 번 교향곡은 제공한대요. 정말 이례적, 이례적인 요소. 얼마나 이익을 얻을 수 있는 mileage a classical composer can get. 자, 클래식 작곡가가 얼마나 많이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 Out of, 여기서 out of 뭐뭐를 사용해서요. 뭘 사용해서? 단지 얼마 안 되는 음표와 단순한 리드미컬한 두드림만 가지고 얼마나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 베토벤이 설명해 준대요. 자, the opening 따다다담. 자, 자, 오프닝 따다다담은 that everyone has heard somewhere or another.
자, 자, 모든 사람이 어디선가 혹은 들어본 시작 부분에 다다다다는 나타낸대요. In an incredibly variety of ways. 엄청나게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내요. Throughout, 뭐 하는 내내 not only the opening movement, 시작의 악장뿐만 아니라 but the remaining three movement, 나머지 삼 악장 내내 유지되는 상태로 마치 뭐처럼 like a kind of motto or connective thread. 일종의 모토는 반복하는 어구, 계속 반복되는 그 멜로디 라인 있죠? 네, 그래서 반복의 악구나 혹은 연결되는 끈처럼 그런 삼 악장 내내 나타나 준다고 합니다. Just as we don't always see the intricate brushwork. 자, 우리가 항상 볼 수 있는 건 아닐 거예요. 뭐 하듯이 우리가 매일 복잡한 그 붓놀림을 항상 볼 수 있는 것은 아니던지 아니듯이. 자, goes into the creation of a painting. 그림 하나의 창조를 위해서 들어갔던 그 복잡한 붓놀림을 우리가 모두 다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아니듯이 we may not always notice. 우리는 항상 알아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How Beethoven keeps finding fresh uses for his motto. 어떻게 베토벤이 계속해서 찾아내는지 새로운 사용법을 그 반복 그의 반복어구 따다다다음에 대한 반복어구를 얼마나 새롭게 찾아내는지 or how he develops 혹은 그가 어떻게 전개하는지 his material into a large cohesive statement. 그의 그 재료, 모토 같은 재료를 거대하고 응집력 있는 진술로 얼마나 우리는 간단해 보이지만 베토벤이 얼마나 머리를 써서 그거를 잘 전개했는지 우리가 잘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But a lot of the enjoyment we get from the mighty symphony. 하지만 많은 그 즐거움의 부분, 우리가 그 강력한 교향곡에서 얻을 수 있는 그 즐거움의 많은 부분은 여기서 stems가 동사거든요. 어디로부터 줄기가 오다가 비롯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비롯됩니다. 어디로부터? 그 뒤에 뒤에 숨어 있는 이면의 독창성으로부터 오는 거래요. 즉 어떤 거예요? The impressive development of a musical idea. 그 음악적 아이디어의 인상적인 전개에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 무슨 내용일까요? 한번 눈으로 보시면서 자, 화석 기록이요. 음, 두 가지를 일단은 전개할 수 있을 텐데, 자, 암석층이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 화석이 있고 이쪽에 화석이 있습니다. 뭐가 먼저 만들어진 거죠? 얘가 먼저 만들어진 거고 얘가 나중에 만들어진 거예요. 아직까지는 먼저 만들어진 게 단세포고요. 나중에 만들어진 게 다세포라고 합니다. 혹은요, 요거를 보여줄 수도 있고, 음, 어, 동물이 꼬리를 가지고 있으면은 꼬리는 사실상 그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점점 진화된 동물일수록 꼬리가 짧아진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동물들은, 그러니까 말 있잖아요. 말. 조랑말, 얼룩말, 무슨 말, 무슨 말. 이 말이요. 종류는 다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종들마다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달라지는 말의 특징이 있어요. 진화하면서. 그런 것들도 화석 기록이 보여줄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래서 보게 되면은 그 화석 기록이 우리한테 보여줄 수 있는 많은 것들 보겠습니다. The fossil records, 화석 기록은 provides, 제공합니다. Evidence of evolution, 진화의 증거물을 제공해요. The story the fossil tell, 자, 화석이 말해주는 이야기는 is one of change, 변화에 관한 것이라고 합니다. Creatures existed in the past. 생물들은 존재했어요. 과거에. 어떤 과거? They are no longer with us. 더는 함께하지 않는, 더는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과거에 존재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 우리가 생겨나기 이전에 생물들이 존재했어요. 그럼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 화석을 통해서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쵸? Sequential changes are found in many fossils. 자, 시퀀스, 일련의, 한 시리즈란 뜻이거든요. 자, 일련의 변화들이 발견되었어요. 많은 화석 속에서. 근데 그 화석이 어떤 화석인데요? Showing the change of certain features over time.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정한 특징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말 있죠. 시간이 지나면서 뭐 오백 년 전에 살았던 말이든 천 년 전에 살았던 말이든 어, 그 생물종이 생겨나고 진화하면서 꼬리는 어떻게 되고 발은 어떻게 되고 이 진화의 양상이 조금씩 비슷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특정한 특징의 변화를 화석이 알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 From a common ancestor, 공통의 조상으로부터.
As in the case of horse, 말의 경우에서처럼. Apart from demonstrating that evolution did occur, 뭐 이외에도, 증명하는 것 이외에도 어떤 것을요? 진화가 정말로 발생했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 이외에도 The fossil record, 화석 기록은 also provides, 또한 제공한대요. 테스트를 제공해요. Of predictions, 예측에 대한 테스트를 제공할 수 있어요. Made from evolutionary theories. 진화론에서 만들어서. 봐봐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인데 신기한 말로부터 온 말이 조상인 생물체가 하나 나타났는데 지금 생긴 말하고 조금 다르게 생겼단 말이죠. 그러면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테스트를 해볼 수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말이 조상인 신기한 생물체가 이렇게 생겼으면은 어, 막 이렇게 꼬리가 엄청 길어요. <laughs> 그러면은 얘가 점점 좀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말처럼 진화하겠구나. 그러한 예상을 해볼 수 있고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he theory predicts, 진화론은 예측해요. The single-celled organisms evolved. 단세포의 생물이 진화했다고. Before multi-celled organisms, 다세포 생물 이전에 단세포 생물이 먼저 진화했다고 우리 화석이 얘기하고요. 진화론이 예측합니다. The fossil record supports this prediction. 화석 기록은 뒷받침해줘요. 이 예측을. 즉, multi-celled organisms are found. 다세포 생물은 발견됩니다. 어느 층에서? 수백만 년 후에 지층에서 발견돼요. 단세포가 있은 다음에 수백 년, 수백만 년 동안 이후에 지층에서 다세포가 발견된다는 거예요. After the first appearance of single-celled organisms. 뭐 이후에 첫 번째 출현. 단세포 생물의 첫 번째 출현에 수백 년 이후에 다세포 생물이 출현했대요. Note, 주목하세요. That the possibility was remains. 가능성이란 항상 남아있다는 것을. 어떤 가능성? That the opposite could be found. 정반대가 발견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남아있다는 걸.
봐봐요. 지금 이 층이라고 했지만 이 층 밑으로 더 파볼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만약에 이걸 이렇게 보자면 아까 얘가 여기 다세포 있었고 여기 단세포 이렇게 있어요. 땅을 더 파는 기술이 나와가지고 이쯤에 갔는데 여기에 만약에 다세포가 있다고 해봐요. 뒤바뀌는 거겠죠. 단세포가 먼저였다는 걸. 자, if multi-celled organisms were indeed found. 자, 만약에 다세포 생물이 진짜로 밝혀진다면 무엇으로요? To have evolved before single-celled organisms. 진화한 것으로 단세포 생물보다 더 먼저 진화된 것으로 밝혀진다면 then 그렇다면 the theory of evolution, 진화론은 would be rejected, 거부가 될 것입니다. A good scientific theory, 좋은 과학의 이론은 always allows, 항상 허용해요. For the possibility of rejection, 거부의 가능성을 항상 허락합니다. The fact that we have not found such a case, 우리가 그러한 경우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사실, 어디 안에서? 아주 셀 수 없이 많은 조사, 우리 화석 기록에 대한 셀 수 없이 많은 수많은 조사 안에서 그러한 경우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사실은 strengthens, 강화해줘요. The case for evolutionary theories, 진화론을 위한 논거를 강화해줍니다. 삼십칠 번 갈게요. 자, 매몰 비용이 뭔지 생각하시면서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매몰 비용이 뭘까요? 매몰 비용이란 무엇인가 투자를 했는데 다시 수익이 날 것 같지 않고 돌려받을 수 없을 때 그냥 묻어두고 그냥 버리게 되는 비용, 묻어두게 되는 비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참 그러기가 힘들어요. 그쵸? 그래서 거기에 있어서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근데 어, 그런 매몰 비용이요. 항상 나쁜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그쵸? 어떤 예시로 그럴 수 있을까요?
그런 대안들, 그것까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지문 한번 살펴볼게요. In economics, 경제학 내에서 there is a principle, 이론이 있어요. 원리가 있어요. 어떤 원리? Known as the sunk cost fallacy. 자, sink의 피피 형태네요. 자, 매몰된 비용의 오류라는 이론이 있어요. The idea is that 그 생각은 that절이에요. When you are invested in 여러분이 어떤 것에 투자를 하고요. And have ownership in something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소유권을 가지게 되면 you overvalue 여러분이 과대평가한다는 거예요. 너무나 중시한다는 거예요. That thing 그것을. This leads 이것은 이끌어요. 사람들이 계속하게끔 이끌어요. 무엇을요? On path or pursuit. On path. 어, 그 경로에 계속 존재하게 해요. 혹은요, 계속 추구하는 그 추구 안에 있게 만듭니다. That should clearly be abandoned. 아주 분명히 그만두어야만 하는 그 경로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people often remain in terrible relationships. 자, 사람들은 종종 남아 있어요. 아주 끔찍한 관계 속에 남아 있어요. Simply 단지 because they are invested. 왜냐하면 그들이 투자했기 때문이에요. A great deal of themselves. 그 자신의 많은 부분을 into them 그것들을 투자했기 때문이에요. Or someone may continue pouring money into a business. 혹, 혹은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들이부을 수도 있습니다. 돈을 그 사업에 들이부을 수도 있어요. That is clearly a bad idea. 아주 명백히 나쁜 아이디어이지만요. 그 시장 내에서는. Sometimes 때로는 the smartest thing a person can do is quit. 가장 현명한 일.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일은 그만두는 거예요. Although this is true, 비록 이것이 진실이더라도 it has also become a tired. 이것은 어, 식상한 주장이 될 수도 있고 혹은 played out argument. 효력이 다 떨어진 주장이 될 수 있고. 이게 뭐냐면요. 아무리 비트코인이 아니라고 어? 사람은 저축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도 식상하잖아요. 그쵸? 사실 비트코인 잃은 돈이 많으면 바로 그만두는 게 맞는 건데 이미 투자한 게 많아서 사람 포기하지 못하죠. 그쵸? Sunk cost doesn't always have to be a bad thing. 그렇지만 매몰 비용이 항상 나쁜 건 아니에요. Have to be a bad thing. 항상 나쁜 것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Actually, 실제로 you can leverage this human tendency. 여러분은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이용할 수 있어요. 이러한 인간의 경, 인간적인 경향을 to your benefit. 여러분에게 이득이 되도록. Like someone invest a great deal of money. 누군가, 어떤 누군가예요?
많은 돈을 그의 개인 트레이너에 투자하는 누군가처럼. 혹은요, 아, 확실히 하기 위해서 그들이 따르는 것을 through on their commitment, 자신의 약속을 내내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완수하기 위해서. 이건 뭐예요? 이미 많은 돈을 썼으니까, 트레이너한테 피티를 끊었으니까 가야겠죠. 그쵸? 그래서 많은 돈을 내고 미리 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매몰 비용의 장점이라는 거예요. You too can invest. 여러분도 또한 투자할 수 있어요. 많은 양의 돈을 upfront, 선지급으로. 뭐 하기 위해서? To ensure you stay on the path or you want to be on. 여러분이 계속 가고 싶어하는, 계속 가고 싶어하는 경로에 확실히 이렇게 중간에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그 매몰 비용 선지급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자, 삼십팔 번에 무슨 내용일까요? 잠깐 끊고 갈게요.